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글씨는 잉크가 아니라 연필로 써진 글씨였습니다. 그 글씨 속엔 사랑이 있었고 그 사랑은 아직도 제 마음 안에 살아 있습니다. 어릴 적 초등학교 책가방 속에는 언제나 하얀 도시락 보자기와 함께 한 장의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. 점심 잘 먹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라. 연필로 꾹꾹 눌러 쓴 엄마의 글씨. 삐뚤삐뚤하지만 따뜻했던 그 글씨는 밥보다 먼저 제 마음을 채워주곤 했습니다. 그땐 몰랐습니다. 그 짧은 한 줄에 엄마의 하루와 사랑이 다 들어있었다는 걸. 시장에 다녀와 손끝에 남은 흙냄새, 밤늦게 다린 교복의 구김, 그 모든 게 편지 한 줄로 변해 책가방 속으로 들어왔던 것이죠. 사춘기가 찾아오자 저는 엄마의 편지를 귀찮아했습니다. 이제 그만 써요. 애들 다 놀려요. 그 말에 엄마는 잠시 미소를 지었지만 그날 이후로 편지는 사라졌습니다. 대신 책상 위에 놓인 한 장의 종이. 밥 먹고 다녀라. 짧은 글씨. 그마저도 연필로. 지금 생각해보면 그 한 줄이 얼마나 큰 울림이었는지 모릅니다. 말로는 다 하지 못하던 마음, 그래서 엄마는 연필을 잡았던 걸까요? 지우개로 지워질까봐 연필로라도 남겨두고 싶었던 마음. 대학에 들어가고 사회에 나와 현실의 무게를 처음 느꼈을 때 모든 게 버겁고 꿈이란 단어조차 낯설게 느껴지던 날, 우편함 속에서 발견한 건 엄마의 편지였습니다. 힘들면 쉬어도 돼. 하지만 포기하진 말아라. 너는 내가 세상에 낳은 가장 큰 선물이니까. 그 편지는 연필로 써서 글씨마다 진하기가 달랐습니다. 아마도 쓰다 지우고 지우다 다시 쓴 흔적이었겠지요. 엄마는 제게 늘 그랬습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. 삶은 연필처럼 지우고 다시 쓰며 완성되어 간다고. 어느 날 모든 게 무너져 내린 듯한 시절이 있었습니다. 사업이 실패하고 사람에게 상처받고 세상에서 홀로 남은 기분이던 그때 낡은 상자 하나를 꺼냈습니다. 그 안엔 수십 장의 편지. 시간이 지나 색이 바랬지만 글씨는 여전히 따뜻했습니다. 괜찮다, 아들아. 너는 잘하고 있다. 지금 이 순간도 엄마는 너를 믿는다. 그 한 줄이 제 숨을 다시 쉬게 했습니다. 손끝이 떨렸고 눈물이 종이 위로 떨어졌습니다. 세상은 차가웠지만 그 글씨는 여전히 따뜻했습니다. 그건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엄마의 심장이었습니다. 이제 저도 나이를 먹고 세상의 바람을 정면으로 맞으며 살아갑니다. 가끔 힘든 날이면 그 편지들을 꺼내봅니다. 그리고 그 글씨를 따라가다 보면 어린 시절의 집 냄새가 나고 엄마의 손길이 느껴집니다.
연필로 쓴 이유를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. 볼펜으로 썼다면 번지지 않았을 겁니다. 하지만 연필이었기에 세월의 온기가 스며들었고 그 흔적이 제 마음까지 닿았습니다. 세상이 아무리 차갑게 변해도 연필로 쓴 글씨는 끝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엄마의 글씨는 시간을 이긴 사랑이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엄마에게 편지를 씁니다. 엄마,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. 당신의 연필 한자 한자가 제 인생의 등불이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오래 남는 글씨, 그건 종이에 남은 흔적이 아니라 가슴에 새겨진 사랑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. 엄마의 편지는 지금도 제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연필은 닳아 없어져도 그 사랑은 지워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랑으로 저는 오늘도 버티고 다시 살아갑니다. 혹시 당신 마음에도 잊지 못할 편지 한 장이 있나요? 그 글씨가 오늘의 당신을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. 가끔은 편지를 꺼내보세요. 그 안에는 늘 당신을 사랑했던 누군가의 마음이 담겨 있으니까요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